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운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미분계수와 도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원래 문과는 안 배우는데요. 여러분 알았으면 하는 미분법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합성함수의 미분법. 뭐 하나 알았으면 좋겠다고요? 합성함수의 미분법. 이거 좀 헷갈립니다. 맨 처음에 배울 땐 별거 아닌 거야. 그냥 나중에 가면 그냥 당연히 하는 건데 좀 헷갈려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미분법 배웠잖아요. y는 x의 n제곱이라고 하면 얘 미분하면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내리고 뺀다 이런 거 기억나셨죠?
네.
그죠? 그리고 또 뭐도 있었냐면은요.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거 있었으면은 뭐였죠? 미그금이 미그금이 해가지고 뭐예요? f prime g 더하기 뭐예요? f g prime 이랬었어요. 알았죠? 그리고 마찬가지 이유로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하나만 더 해줄게요. 에프지에이치 총 세 개가 곱해져 있잖아요. 몇 개가 곱해져 있다고요? 세 개 곱해주면 이렇, 세 개가 곱해져 있으면 이렇습니다. 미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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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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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이에요. 이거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분 그대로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그대로 미분 이렇게 하면 돼요. 알았지? 뭐 참고사항으로 해줬고요. 상수 미분하면 뭐라고 그랬죠? 영. 기억나시죠? 라고 한다면 이런 걸 합성함수라고 해요. 봐봐. 이걸 합성함수라고 하죠. 그죠? 얘 미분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봐. 미분은 미분하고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하는 겁니다. 얘를 한글로 말하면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됐죠? 밖미분 곱하기 안미분. 합성함수의 느낌 잘 봐. 이게 x였으면 그냥 prime 붙이면 끝나는 거야. 이게 x였으면 그냥 prime 붙이면 끝나는 거야. 자, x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 됐지? 그러면 얘 미분하잖아요? 그러면 f prime large x 이렇게 되겠지? x로 봤던 게 뭐야?
G.
지엑스였지. x로 봤던 걸 돌려보내면서 요놈 한 번 더 미분하면 돼. 어, 뭐야? 돌려보내라고. 돌려보내면서 요놈 한 번 더 미분한 거 곱해주면 돼. 자, 바로 활용할 거예요, 문제. 됐지?
자, 이거 미분하래요. 그럼 대부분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내리고 뺀다 이러면서 틀리겠지? 왜냐면 이거 무슨 함수야? 합성함수야. 이게 x였으면 십 엑스 구제곱 맞지? 그지? 그러면 x라고 생각해. 미분해. 십 엑스 구제곱 이렇게 되겠지? x, x야 너 누구였니? 라고 했더면 누구야?
삼 엑스
삼 엑스 플러스 오 돌려보내면서 요놈 어떻게 하면 돼? 미분해.
음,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아직도 헷갈리는데요. 다시. 자, 내가 이거 미분하라고 했어요. 누가 봐도 무슨 함수야?
합성
합성함수. 그럼 얘가 누구였으면 참 좋겠어. x 미분하면은 f prime x 이렇게 되겠지. x야 너 누구였어?
삼 엑스.
삼이야? 그래, 삼으로 바꿀게. <laughs> 삼 엑스 얘 미분하면 뭐예요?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럼 이 아이예요?
괜찮아. 삼으로 바꾸는데 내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썼어. 미분하래요. 미분해서 뭐 대입하라고 돼 있냐면 일 대입하는 거겠지 뭐. f prime 일 값 구하래요. 이거 구하래요. 괜찮은 거 맞지? 미분할게요. 이게 x였으면 좋겠지? 그래갖고 미분하겠습니다. f prime x는 자, x라고 생각하고 한 번에 갈게. 삼 엑스의 제곱일 텐데 그거 돌려보내. 그럼 뭐야? 구 엑스 마이너스 사 요놈! 미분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끝! 그리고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요? 일 대입하면 돼요. 일 대입할게요. 삼 곱하기 오의 제곱 일 대입하면 곱하기 구예요. 됐죠? 이십칠 곱하기 구, 삼, 이십칠 곱하기 오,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죠? 육이오에 이십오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육칠오? 육백칠십오? 빠르게 계산했어요. 육백칠십오 맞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미분계수 순간변화율 에프 프라임 에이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놈의 정의가 어떻게 생겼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뭐였어요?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 이렇게 생겼다고 했었잖아요. H, h를 델타 x로 쓰기도 한다고 했어. 그런데 얘가 에프 프라임 에이로 튀어나오려면, 얘가 에프 프라임 에이로 튀어나오려면, 얘가 에프 프라임 에이로 튀어나오려면, 얘가 에프 프라임 에이로 튀어나오려면은요, 이거랑 이거랑 백 퍼센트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h가 영으로 가면서. 됐죠? 어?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이에이치분의 에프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에프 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얘가 에프 프라임 일로 튀어나오려면 되는 거 맞아? 에프 프라임 일로 튀어나오려면 니네들이 어때야 된다고요?
같아요.
같아야 돼. 어머! 같아! 그러면 이렇게 써도 아무도 뭐라 못해. 괜찮은 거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에프 프라임 일로 튀어나오려면 이에이치면 이에이치, 삼에이치면 삼에이치, 오에이치면 오에이치, 백에이치면 백에이치, 천이면 되는 거 맞지? 근데 실제로 문제는 이렇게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나와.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삼 에이치분의 F 뭐 오 플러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저주가 펼쳐진 거거든요. 얘가 F prime 오로 튀어나오려고 했었는데, 그죠? 저주가 펼쳐진 게 뭐냐면 이 에이치랑 삼 에이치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래갖고 사건을 터뜨리는 거야. 자, 얘를 바꾸려고 했는데 얘는 너무 빡세, 바꾸기가. 왜냐면 가로가 막 보호하고 있고 페이스 막 이렇게 패밀리가 보호, 어쨌든 보호하고 있어. 그치? 근데 얘는 대놓고 허점이 보이잖아요. 그래갖고 얘 저질러. 너 이 에이치. 됐지? 근데 이 에이치 어떻게 해야 돼? 날려야 되겠지? 근데 누구였어? 원래 밑에 누구 있었어야 됐어? 삼 에이치. 이것만 잘하면 돼. 헉? 그래요, 선생님? 어. 그러면 얘는 F prime 오지. 얘는 약분됐으니까 뭐라고 쓰면 되겠어? 삼분의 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겁니다, 얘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F 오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돼 있어요. 삼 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어, 선생님 뭐예요? 이상한데요? 아니 아니야. 우리는 이런 것쯤이야. 우습죠? 선생님 장난쳐요? 영 더하기 오 에이치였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가지고 얘가 뭐라고 튀어나올 수 있어? F prime 영으로 튀어나오고 싶은 거 맞아? 근데 못 튀어나오네. 왜 못 튀어나와? 여기가 오 에이치인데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치니까 얘야 너 뭘로 바뀌어? 오 에이치로 바뀌어. 얘야 너 날라가. 얘야 너 생겨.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죠? 그래가지고 봤더니만 이따만큼은 F prime 영으로 튀어나올 거고요. 왜? 같으니까. 그리고 얘는 몇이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 과정은 그냥 천천히 실수만 안 하게 하면 됩니다. 괜찮은 거 맞죠? 잘 봐. 이 아이디어가 이런 거야. 아니, 얘가 사실 이거였으면 풀리는 거잖아. 내 소원을 진짜 이뤄버리는 거예요. 뭐야? 뭔 소리야, 니? 아니, 이러면 풀 수 있다며, 넌. 됐지? 근데 이러면 큰일 나거든. 내 맘대로 사건을 터트린 거거든요. 수, 습 하셔야 돼요. 어머! 노란색을 전 국민이 뭐라고 그래요? 영이라고 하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할 거고요. 여기를 빼기 뭐라고 쓸 거예요? 에프 이 마이너스 에이치라고 되어 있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은 거 맞습니까? 그런 다음에 또 그 여러분들 그 좋아하는 이거 뭐 할 거야? 하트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하트를 할 거예요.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아, 너무 길게 썼다. h에 에프 이 플러스 삼 에이치 이쪽부터 쓸게. 마이너스 에프 이라고 쓸 수 있죠. 그죠? 됐다. 똑똑똑똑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 뭘로 묶어요? 마이너스로 묶어요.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너부터 쓸 거야. 그럼 에프 이 빼기 h라고 쓸 수 있고, 자, 이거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뭘로 될 거야? 마이너스. 오, 잘했다. 그리고 여기 h라고 돼 있는 상태야. 그러면 사건을 터뜨려야 되겠죠? 자, 여기 삼이니까 삼이라고 저지르시고요. 삼 날라가고 일 생겨라 이러면 될 거고.
안 빨랐죠? 어머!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라고 저질러 주고요. 마이너스 이라 날라가고 일 생겨난 거죠. 얘를 뭐라고 그래? F prime 이 곱하기 맞죠? 이게 뭐야? 삼 빼기 얘를 뭐라고 그래? F prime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은 사 F prime 이 스톱. 여기까지만 주면 됩니다. F prime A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쓱 그은 상태에서 이에이치분의 F A 마이너스 이에이치 빼기 F, 어머, 씨, 나 큰일 났다. 아우, 못 풀겠다, 야. 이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뒤에 게 싫은데? 자, 어쨌든 가볼게요. 와. 한다? 여기 A니까 나 뭐만 있으면 돼? 빼기 에프에이만 있으면 되겠죠. 그쵸? 그래가지고 어떤 일을 벌이냐면요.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쓱 그은 다음에 이에이치라고 쓸 거고요. 에프 에이 마이너스 이에이치라고 쓸 거고요. 됐지? 자, 어떤 일이 있었으면 참 좋겠어?
더하기 빼기.
그러니까 여기 뭐 있어야 돼?
A
A인데 에프에이인데 뭐라고 쓸까? 빼기 에프에이. 이것만 떠오르면 돼. 수습 플러스 에프에이. 너무너무 잘했음. 됐죠? 됐죠? 그런 상태에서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H라고 쓸게요. 됐죠? 그 상태에서 나 또 뭐 할 겁니까? 했던 행동 또 하는 거예요. 그냥 하트, 하트 이렇게 쓰겠죠? 하트를 쓰면 어떻게 될 거냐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하트 쓰면은 이에이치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이에이치 빼기 에프에이. 됐죠? 빼기로 묶을게요. 윽! 이렇게 묶을 거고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빼기로 묶었으니까 너부터 앞에 쓰면은요. 에프에이 플러스 H라고 쓸 거고요. 빼기 에프에이라고 쓰겠네. 오, 힘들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됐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선생님 이에이치고 이에이치니까 똑같네요. 아니, 아니, 달라. 마이너스 H랑 플러스는 다르지 않니? 이렇게 하겠지, 해야 되겠지? 그래갖고 여기다 뭐 하고 쓸 거야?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쓸 거고 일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죠? 좀 이상하게 했네? 어쨌든 <laughs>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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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일 에이치고 여기는 이 에이치니까 여기 뭐라고 질러? 일이라고 질르고 여기 일 날리고 누구 생겨야? 이 생겨라. 나 잘했지? 이거 가끔씩 바뀐 애들 생기겠지? 조심하시고요, 그거. 그러면 전국민이 사랑하는 얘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F prime
A
A. 너무 잘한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라고 돼 있고 빼기. 자, 이거 뭐라고 그래? F prime A. 오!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몇이라고 할 거예요? 이분의 삼. 잘한다, 잘한다. F prime A인데 오, 얘 이라고 돼 있네. 답 몇이에요? 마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갑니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이 문제가 처음 봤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해결할 수 없는 상태잖아요. 난 이런 용기는 필요하다고 생각해. F에다 뭐 넣으래? 일 플러스 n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일 넣어서 식 정리하세요. 뭐 넣으래?
일,
일 마이너스 n분의 삼 여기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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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정리해서 빼. 그 다음에 n 곱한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풀든 뭘로 풀든 알아서 푸세요. 해갖고 답 나와야 돼 우선은. 꼭 제발 플리즈. 그 정도의 용기랑 어? 처음 본 문제에 대해 도전할 수 있는 힘은 있어야 되죠. 막 푸세요. 막. 됐죠? 근데 이거에 대한 이제 제대로 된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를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풀고 싶거든요. 뭘 이용해서 풀다, 풀고 싶다고요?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푸는 건데 미분계수의 특징은 얘가 영으로 갈 때가 특징이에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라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n이라는 거를요, 내가 n분의 일을 h라고 치환할 거예요. 뭘 치환한다고요? h로 치환할 거예요. 치환. 뭐 한다고요? 치환한다고요. 이 막 의미 알죠? 이렇게라도 맞췄어야 됐어. 그럼 n분의 일을 h로 치환하잖아요? 근데 n이 어디로 가고 있어요?
원,
무한대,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일은 어디로 가요?
원,
영으로 가겠죠. h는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겠네요. 그지? 그래갖고 여기 치환하는 거 납득함?
네,
됐죠? 근데 왜 치환했다고요? 아니, 미분계수를 이용하려면은요, h가 영으로 가야 되거든. 근데 얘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를 영으로 가는 걸로 바꾸고 싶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갖고 이 바꾼 식을 써볼게요. 그러면 limit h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쭉 긋고, 자, n이라는 건 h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 h분의 일 됐지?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에프 일 더하기 이거 뭐라고 쓸래 도대체?
이,
잘했어요. 이에이치라고 쓰겠지. 괜찮아?
네,
빼기 에프 일 빼기 이거 뭐라고 쓰겠니 도대체?
삼,
삼 에이치라고 쓰겠지. 되니? 이거? 삼 에이치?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나오네? 그럼 이게 방금 전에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완벽하게 똑같은 문제 아닙니까? 됐죠? 여기까지만 갔으면 미분계수로 쉽게 풀라는 거겠죠. 그래가지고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간단하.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쓱 긋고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이에이치라고 쓰고 나 필요한 거 뭐야?
F
빼기 에프 일. 잘했어요. 거기에 자, 그냥 한 번에 가겠습니다. 쭉 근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은 상태에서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삼 에이치라고 돼 있고 빼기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에프 일. 그러면 이 빼기 빼기랑 만나서 플러스니까 니네들이 퉁칠 겁니다. 됐죠? 그 상태에서 수습하는 것까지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간다. 여기 이에이치니까 여기 무슨 h 있어야 돼? 이 에이치 있어야 되고 여기 뭐 있어야 돼요? 이 날리고 뭐 생겨야 돼? 일 생겨야 돼요. 괜찮은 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뭐 있어야 돼? 마이너스 삼 있어야 되고 뭐 날려야 돼? 마이너스 삼 날리고 일 있어야 되겠네. 괜찮은 거 맞습니까? 그리고 이 동물뱅이를 말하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F 일,
F prime 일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뭐 있는 거야? 이 이렇게 돼 있고 빼기 F prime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앞에 뭐 있는 거야? 마이너스 삼. 그럼 플러스 삼으로 바뀌겠네? 삼에다 이 더하면 뭐예요? 오 F prime 일 이렇게 되는 거네. 어, F prime 일 구하면 되겠구나. 그래갖고 자, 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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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미분하겠습니다. 미분하면 F prime x는 뭐라고 쓰겠습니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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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엑스 플러스 이. 그럼 F prime 일은 몇입니까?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팔 넣으면은 오, 팔에 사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오 다시 공팔 번 문제입니다. 자, 오 다시 공팔 번 문제를 풀기 위한 개념 좀 잠깐 성-, 설명해 드릴게요. 선생님, 사실 F prime A의 정의 그거 말고 또 있잖아요. 뭔데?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이거 빼기처럼 보여가지고 X 빼기 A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에프에프 쓰면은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 이것도 있지 않았나요? 응, 맞아. 그걸 뭐라고 했냐면 F prime A라고 한다고 했었어요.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쵸? 이거의 특징입니다. 얘가 F prime A로서 의미 부여 받으려면은요, 앞덩어리랑 앞덩어리랑 같아야 되고요, 뒷덩어리랑 뒷덩어리랑 같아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 앞덩어리 앞덩어리 갖고 뒷덩어리 뒷덩어리 갖고 X가 A로 가까이 갈 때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되는 거 맞지? 뭐랑 뭐랑 같아야 된다고? 앞이랑 앞이랑 같고 뒤랑 뒤랑 같은 거예요. 그럼 얘를 활용을 해볼게요. limit X가 A로 가까이, 삼으로 가까이 갈 때 뭐라고? 삼으로 가까이 갈 때 그러면은 F X제곱 이렇게 돼 있고 에프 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있어야지만 답이 되는 겁니다. 괜찮은 거 맞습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 F prime 삼이라고 쓰는 겁니다. 됐죠? 이유 앞덩어리 앞덩어리 같고 뒷덩어리 뒷덩어리 뭐해? 같아요. 되는 거 맞지? 한 번만 더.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자, 여기 빼기 에프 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이라고 되어 있고, 괜찮은 거 맞지? 그 다음에 에프 삼 엑스라고 돼 있고, 그러면 얘는 뭐라고 될 거냐면은요. 어, 어, 잘못했어. 나 쏘리. 완전, 완전 잘못했어. 어, 뭐가 좋을까? 음, 나 이거 잘못했다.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나 죽, 망했다. 루트 삼이라고 해야 되겠다. 분모가 영으로 가야 돼. 무조건 영분의 영꼴 해야 돼. 알았죠? 뭐라고요? 영분의 영꼴 해야 돼. 응. 뭐가 좋을까? 음, <laughs> 오에, 몰라. 막 지어낼래. 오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고요. 됐죠? 여기가 오엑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영 만들려면 뭐 넣어야 되니? x에다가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아니잖아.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분모가 지금 어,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고 얘도 영분의 영꼴이 되거든요. 그죠? 그 상태에서 지금 뒷덩어리 똑같고 앞덩어리 똑같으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요? F prime 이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됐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덩어리랑 뒷덩어리랑 뭐 해야 된다고? 똑같아야 돼요. 근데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됐지? 그럼 내 마음대로 또 저지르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 나 이거 오였, 오였어야 돼, 오였어야 돼. 그럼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날라가겠지. 누구 생겨야 되겠어? x 마이너스 이것만 잘 지켜주면 되는 거야. 됐지? 자, 해도 되나?
문제 풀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에 대해서 f prime 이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fx 마이너스 에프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습니다. 어? 이거 뒤집어져 있는데요? 이런 상태잖아. 그치? 그죠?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원래 미분계수의 성질을 이용해야 돼. 왜냐면 이걸 지금 나와 있죠. x가 이로 가까이 간다니까 당연히 난 얘 이용해야 되는 게 좋겠죠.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이분의 f x 빼기 에프이가 뭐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야? f prime 이로 아 뭐야 사 이렇게 되는 거겠죠. 똑같은 얘기예요. 그지? 됐죠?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x 마이너스로 나누는 거야. 나 얘 이용해야 돼. 얘 이용해야지 답은 나오는 거 맞지? 잘 봐. 얘 이용해야지 답 나오는 건 맞는데 분모에 뭐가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이만 있으면 얘로 튀어나올 수 있지. 그래갖고 여기 x 마이너스 이를 저지를 거야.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저지르나 보세요. 이렇게 저지르는 겁니다. 이렇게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 사실 내가 이렇게 쓴 거겠지. 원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한 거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한 거니까 이렇게 갖고 몇이라고 할 거야?
예.
일이라고 할 거니까 여기까지 납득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수렴만 한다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극한에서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 얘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쓸 수 있고요. 즉 긋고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됐죠? 그러면은요 위에는요 영분의 영꼴이니까 약분돼가지고 암산에 사 이렇게 되겠지, 그지?
플러스.
됐죠? 그 다음에 뭐예요? f prime 이라고 쓸 수 있어. 왜냐면은요 앞덩어리 뒷덩어리 똑같고 영으로 가니까. 그쵸? f prime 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얘는 몇 분의 몇이에요? 사분의 사니까 한 몇입니까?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죠?